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이제 공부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시험운은 있으니까 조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어, 시월 달쯤에는 이동수나 뭐 매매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문서계약건이 들어오는데 요때 한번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환갑잔치 치러 걱정하시는 분들 엄청 많고 요때가 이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면서. 안녕하세요. 용띠분들은 진짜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적극적이고 새로운 거에 되게 무언가 모험심도 되게 좋고 경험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게 일의 우선순위를 조금 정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막 적극적으로 하시다가 뒷심이 조금 부족해서 뒤에 가서 이제 막 용두사미로 되는 그런 경우를 저는 진짜 많이 봤거든요. 본인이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진생 분들, 스물다섯 살 분들, 이분들도 걱정은 있죠. 이 나이대에도 그에 맞는 걱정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이제 공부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시험운은 있으니까 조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새로운 뭐, 새로운 일이나 프로젝트나 조금 이런 것들을 맡아서 자기가 자기를 조금 높이는 그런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거기에 조금 잘 하셨으면 좋겠고, 연말에 조금 구설이나 뭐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으니까 감정 조절 하셔가지고 연말에 괜히 시비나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팔십팔 년생 무진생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무지하게 목표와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분이에요. 스무 살 때보다 이제 삼십 대 때부터 해서 애정운은 조금 상승되는 그런 걸로 보이고, 어, 시월 달쯤에는 이동수나 뭐 매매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문서계약건이 들어오는데 요때 한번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특히 술자리나 이런 모임 같은 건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어, 조금 나한테 소중한 것들을 조금 놓치는, 놓치거나 빼앗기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의 커리어나 좀 일어났던 거를 조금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무진생 분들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뭐 이직이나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조금 그냥 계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좋은 조건이 아니다 하시면 그냥 내년으로 조금 다 미루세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 원만하게 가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돈 들이고 힘들여서 하는 건데 잘 돼야지 좋잖아요. 근데 요때만큼은 조금 오셔가지고 같이 의논해 보셔서 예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칠십육 년생 병진생 분들, 이분들은 남한테 아쉬운 소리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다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벙어리 냉가슴 맞는다고 괴로워, 심사가 괴로워요. 근데 어찌게 됐든 간에 해내기는 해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칠월달, 칠월달쯤으로 인해서 이성으로 인해서 조금 곤란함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구설이 조금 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나 조직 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혼자 갑자기 외톨이가 된다거나 조금 그 이성으로 인해서 조금 손재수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어찌가 됐든 간에 아홉 수는 잘 넘겨야 되니까 본인들 건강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나를 방치하지 말고 나를 조금 챙겨보는 그런 해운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분들 좀 외롭고 고독한 사주인데 본인들이 외로운 걸 몰라요. 그냥 그걸 즐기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는 나이 더 먹어서 후회하니까 지금이라도 조금 마음을 조금 다독여가지고 본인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육십사 년생 갑진생 분들, 이분들은 환갑이시잖아요. 어, 근데 화-, 옛날부터 환갑에 잔치 크게 해갖고서는 갑자기 병수를 얻거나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환갑잔치 크게 하시지 마시고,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보통 이 나이 때에, 음, 아프거나 갑자기, 갑자기 이유 없이 좀 쓰러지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환갑잔치 크게 해서 그런 거고, 환갑에 그렇게 기름진 음식이나 그런 것들 먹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조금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고, 신규 사업이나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 음, 식구들끼리 식사하셔야 된다고 해도 그날만큼은 하지 마시고 앞당겨서 드시거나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조금 비법이긴 한데 내가 몸이 좀 아프거나 집안에 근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기름지고 따뜻한 거 드시지 마시고 그날만큼은 그냥 찬밥에 물 말아서 드시듯이 그렇게 해야 내가 아픈 거를 때우고 넘어가지, 안 그러면 환갑잔치 치르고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렇게 되면 내 몸 걱정되죠. 거기다 금전 나가죠. 자식들 걱정하죠. 환갑잔치 치르고 걱정하시는 분들 엄청 많고, 요때가 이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면서 조금 좋은 운때 안 좋은 운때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조금 오셔갖고 의논공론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고맙습니다.